안녕하세요, 서현수입니다. 오늘은 재밌는 거 좀 하나 보여드릴게요. 그 히트펌프라고 들어보셨죠? 그 지하수 같은 게 이런 거 보면 히트펌프 사용하는 게 있죠. 그 저희 집에 에어컨이 있는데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에어컨이 이 날씨가 더우니까 효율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효율을 올리려고 나름 세미 히트펌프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이게 지하수 물입니다. 물을 여기 저장을 합니다. 저장을 해서 이제 그 이쪽으로 해서 뒤에 냉각판 있죠. 냉각핀인데 이쪽으로 이제 물을 흘려주는 원리입니다. 엄밀히 따지면은 이렇게 물을 흘려주면은 이제 그 너무 더워 가지고 지금 이게 압축이 제대로 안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이렇게 물을 흘려주면 이제 이 냉각핀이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, 이게 냉각이 되기 때문에 에어컨 효율이 좀 올라갑니다. 이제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이제 근처에 돌아다니는 이 말통 이거 많죠. 이거 해서 이제 두 개를 이제 연결시켰습니다. 연결을 시켜서 이쪽에 밑으로 해서 이제 파이프를 뽑아냈습니다. 지금은 네 줄만 뽑아냈습니다. 네 줄 뽑아서 이렇게 지금 물이 졸졸졸 나오고 있죠. 지금은 이제 테스트 한다고 이제 이렇게 놨고, 어제 해보니까 좀 효율이 좀 좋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제가 이제 물을 좀 넣어 봤는데, 물 넣으니까 대략 이제 어제 기준으로 한 2시간 정도 갑니다. 요 정도. 물론 요 물 나오는 양을 조절을 할 수 있는데, 예, 조절을 또 할 수는 있죠. 그런데 이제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파이프를 좀 더 달아서 말통에 들어가는 물을 좀 자동으로 제어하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, 그거는 이제 차후에 컨트롤 박스를 하나 더 만들어서 그렇게 제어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해볼 생각이고, 지금은 이렇게 뭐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원리 너무 간단합니다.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통 아까 이 요즘 온도가 35도 뭐 이래 넘어가다 보니까 이 뜨거운 공기를 이제 냉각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지하수 물로 이렇게 냉각핀을 직접적으로 냉각시켜 버린 겁니다. 이렇게 이러보면 이제 어제 해보니까 찬바람이 훨씬 더 잘 나옵니다. 아마 그 전기요금도 더 적게 들어가겠죠. 엄밀히 따지면 이것도 히트펌프 원리인데, 엄밀히 따지면은 히트펌프 원리라고 보면 되죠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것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, 뭐 요런 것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은 뭐 재밌는 거 요런 거 하나 올려드렸습니다. 뭐 에어컨을 요런 식으로 개조할 수 있다. 오늘 할 거는 여기 이제 물이 자동으로 좀 수위가 좀 자동으로 찰 수 있도록 이쪽에 이제 해서 그거로만 오늘 좀 자동으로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동영상은 요런 간단한 거 요런 거 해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